안녕 얘들아. 오늘은 EBS 수능특강 Light 4번 문제를 풀도록 할게. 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역시 필자가 주장한다는 그 주장에 대한 유형 또한 우리가 찾는 것은 general statement를 찾는 내용인 거고 키워드를 찾는 문제이기도 하지. 바로 가볼게. The experts, 전문가들은 범위가 있네. In our children's lives. 우리 아이들의 삶의 전문가래. 삶에 있어서 전문가래. 그 전문가들은 얘가 좋아요. 이렇게 대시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것은 즉 예를 들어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뭐냐면 아이들의 전문가라고 얘기했잖아. 전문가 즉 그게 누구였냐는 거야. Their doctors, 그들의 의사도 전문가고 아이들 전문가고 선생님도 아이들에 대한 전문가고 and coaches, 코치들도 아이들의 전문가일 수 있지. Not to mention 뭐뭐는 말할 것도 없이 라는 뜻이야. 뭐뭐는 말할 것도 없이. The wisdom of family members. 가족의 구성원의 지혜는 말할 것도 없고 또 친구들의 지혜는 말할 것도 없고 또는 clergy, 여기는 성직자, 성직자의 지혜는 말할 것도 없이. 근데 어떠냐면 who have been there, 이른바 이렇게 따옴표 나오면 이른바 거기에 있어 왔다, 있었던, 이른바 거기에 있었던 그런 친구들, 뭐 성직자 또는 가족 구성원들의 지혜는 말할 것도 없이. 거기에 있었다는 건 그 아이들 주변에 있었다는 얘기지. 그런 주변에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이런 전문가들 이런 거지. 이런 전문가들은 내가 복수니까 are가 나오지. Essential resources, 아주 필수적인 자원입니다. To us, 우리에게는 필수적인 자원이에요. 아주 필수 중요하다, 중요한 요소라는 거지. As we raise, as는 주어가 동사 할 때라는 뜻인데 as의 뜻은 정리를 해줄게. 여러 뜻이 있는데 다 외워야 돼. As we raise our family, 우리의 가족들을 부양할 때, raise 부양하다, 기르다, 올리다, 이 단어도 좀 정리해줄게. 중요한 단어야. 우리의 가족들을 부양할 때 우리에게 있어서 필수적인 자원입니다. 이글은 무엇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니? 이걸 무슨 예? 아이들 전문가에 관한 이야기다. 이게 첫 번째 키워드겠지? 이거는 무엇에 관한? 아이들 전문가에 관한 이야기다. 이런 이야기야. 그 대신 꼭 필요하다 이 얘기를 한 거지. 그 대신 이건 도입 부분이란 말이야. 우리가 도입 부분에서 챙길 수 있는 것은 이거는 무엇에 관한 글인가가 포인트야. 그래서 이거는 여긴 도입 부분이 있고 주제 문장이라고 볼 수는 없어. 그래서 이 주제 문제가 아니고 도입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에 관한 무엇에 관한 글인지는 우리가 거기서 잘 알아낼 수가 있지. 자, gathering information, 정보를 모으고 and educating yourself, 너 자신을 가르치는 것이 is critical, 중요합니다.
정보를 모으고 너 자신을 교육시키는 것이 중요하대. 자, 그러면 아이들에 대한 전문가 이야기인데 이런 전문가들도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너 자신이 뭐 해야 되냐면 정보를 모으고 너 스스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말하고자 하는 논조가 바뀌었어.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그것이 중요하잖아. 뭐에? To good decision making. 의사결정이지. 좋은 의사결정이 아주 중요합니다. 너가 알아야지 올바른 의사결정할 수 있어. 이 얘기가 되는 거지. 그 얘기는 뭐냐면 다른 전문가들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너 자신이 전문가야. 이때 너 자신 학부모를, 여기서 학부모를 이야기할 수가 있지. 부모를 이야기할 수 있지. But no professional degree or years of personal experience. 자, 그러나 no가 나오면 어떤이라는 말을 먼저 쓰고 어떤 전문적 이렇게 어떤을 먼저 쓰고 not은 이 서술에다가 not을 이렇게 던져주는 거야. 해석할 때 어떤 전문적인 학위, degree 학위, 학위나 years of 이거는 순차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수년의, 의라고 해석하는 건 변하지 않지. 수년의 개인적인 경험이 궁극적으로는 좀 더 중요하진 않아요. 어떤 전문적인 학위나 수년의 개인적인 경험이 궁극적으로 좀 더 중요하진 않아요. 뭐보다 더 중요한 건 아니냐면 너 자신의 intuition, 너 자신의 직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이런 객관적인 전문 분야의 학위나 경험도 중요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너 자신의 직감이 더 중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 자신이 더 중요하다는 거야. 너 자신의 직감이. 작가가 말하고 싶은 것이 나온 거지. 이거는 이 아이들 전문가에 관한 이야기인데 결국은 하고 싶은 말은 네 자신의 직감이 중요한 거야. 이 직감을 위해서, 좋은 결정을 위해서 네가 좀 공부를 좀 하고 정보도 모아야겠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 As you navigate, as는 주어가 동사 할 때, 네가 항해할 때, through the sea, 바다를 항해할 때, of opinions, 의견이나 어떤 개념들, 아이디어, 개념에 관한 바다를 항해할 때, 비유적인 표현이지. 항해할 때, you will also notice, 너는 알아채게 될 거야. 눈치채게 될 거야. that 이하를. The expert, 이른바 전문가는, 따옴표 이른바, 이른바 전문가들은 때때로 conflict, 충돌하는데, 뭐와 충돌하냐면 each other, 서로 충돌한다는 것을 너 또한 알게 될 거야. And sometimes, 때때로 with your goals and values, 너의 목표와 너의 가치관과도 충돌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될 거야. 자, and 병렬 구조지. 자, sometimes 부사. 우리가 뭔가를 따질 때는 부사는 신경 쓰지 않아. 부사는 이 뒤에 있는 전치사의 의미를 좀 더 양념을 뿌려주는 내용이야. 그게 중요한 건 with가 나왔다고 생각을 해야 돼. 그럼 모양이 같은 걸 찾아가라. 그럼 얘랑 얘랑 같지? 이렇게 같지? 그럼 뭐라고? 요 앞에가 생략됐다. 이렇게 나오지. 그러니까 충돌하다 뭐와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충돌 뭐와 충돌하는지 두 가지가 나온다는 얘기야.
너의 목표와 가치관과 충돌을 한다는 것은 너는 또한 눈치를 챌 거야. 여기서는 무슨 얘기니? 전문가들 또한 서로 간에 안 맞고 그래. 이 말을 왜 하는 건데? 너의 직감이 더 중요하다고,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여기서 이미 결론을 내렸잖아. 그치? 가치평가를 해버렸잖아. 그러니까 사실은 답은 이미 나와 있어. 만약에 선생님이 이 문제를 풀었다면 벌써 답을 향해 갔을 거야. 왜? 키워드 두 가지를 다 찾았거든. 제 1키워드와 2키워드를 다 찾았다고 봐야 된다는 거야. 답은 좀 더 할게, 그 대신. So, 그래서 you will need to use. 너는 이용할 필요가 있는데 너 자신만의 비판적인 사고방식, 그지? 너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잖아. 너의 비판적인 사고방식과 problem solving skill, 이 문제 해결하는 그런 능력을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분석하기 위해서. 뭘? 충고와 정보를 분석하기 위해. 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이 주어 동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그래서 you've gathered 한 정보, you've gathered 한 정보. 네가 모았던 그 정보와 어떤 충고를 분석하기 위해 어떤 비판적인 사고방식과 문제 해결하는 능력을 필요로 한다. 이런 얘기야. Then 따라서 remember, 기억하세요. 이렇게 명령문 나오면 작가의 의견이 또렷하게 나타나. 그래서 작가의 의견이 또렷하기 때문에 주제, 요지, 뭐 주장 이런 문장에는 키워드로서 바로 사용하기가 너무 좋지. 기억하세요. That you are the decider. 네가 바로 결정자라는 것을 기억해. 너에게 달려있다 얘기잖아. 아이들에 대한 전문가 많이 있지만 결국은 너다 이 얘기야. That is because, 그것은 왜냐하면 no one, no가 나오면 어떤을 먼저 살리고 동사에다 not을 던져줘라 이런 얘기에서 어떤 사람도 더 나은 전문가가 아니다 이렇게 부정으로 가야지. 어떤 사람도 더 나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에 하는 말 사실은 반복하는 말이야. In the matters, 문제에 있어서, 뭐의 문제에서? 너 가족의 문제에 있어서 더 나은 전문가는 아무도 없대. 뭐보다? 너보다. 주제문을 던져놓고 이 최종 주제문을 여기다 던져놓지. 자, 그러면 볼게. 부모는 자녀 양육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 맞는 것 같지. 근데 뭐가 틀렸는지 알아? 부모 자녀 양육, 응, 거기까지 맞아. 그 대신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진 않았어. 자녀를 어떻게 양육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았어. 그래서 헷갈리냐? 그러니까 앞에서 나왔을 때 정확하게 찝어줘야지 요 뒤에서 안 헷갈려. 근데 적당하게 알고 하면 이 선택지에서 헷갈릴 수밖에 없어. 그래서 아주 날카롭게 찍어주고 이쪽으로 넘어와야 돼. 부모는 체면이나 평판보다 이런 말 나온 적 없지. 체면 나온 적 없어. 뭐 가족의 가치 이런 거 뭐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저 틀렸지. 일단 가족의 규칙을 정할 때는 지금 언제 가족의 규칙 정한다는 이야기 한 적 있냐? 없지. 본문에서 나와 있지 않은 것은 답이 될 수가 없어. 자녀에게 문제가 생기면 부모는 먼저 자녀와 대화를 <laughs> 나눠야 된다.
여기서 말하는 부모와 자녀가 먼저 대화를 하는데 무슨 대화하라는 이야기 있었어? 그런 얘기 없었잖아. 자신의 가족과 관련된 일에서 부모가 다 부모가 결정에, 여기 잘못돼서 부모가 결정의 주도권을 가져야 된다. 맞지? 부모가 결정권 이 얘기지? 뭐 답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 정답은 5번. 자, 여기까지 수업 듣냐고 수고했어. 바이.